늘 수능 보느라 고생했습니다. 아, 이제는 편안한 마음으로 혹시 이 강의를 본다면은 좀 쉬어도 될 것 같고요. 자신이 어떤 음, 결과가 나오든 간에 이제 수용을 하고 여러분들이 다음 준비를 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그동안 너무 고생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여러분들 위로의 말씀 드리고, 일단은 만약에 이 강의를 예비 고삼들이 본다면 아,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구나 라는 푸는 그 방법, 논리를 초점으로 보도록 하시고요. 우리 시험 본 친구들은 아, 저런 것들을 저렇게 봤으면 좀 좋았을 것 같은데 라는 확인용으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일단은 저는 작년 대비 비했을 때 조금은 쉬운 것 같고요. 쉬웠다고는 했지만 여전히 시간 내에 읽어가는 힘이 부족한 친구들한테는 조금 아, 또 힘들 문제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자, 이 수능 문제라는 것은, 수능 문제라는 것은 절대적인 평가를 위한 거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문제를 접근했어야 되는가라는 걸 우리는 분석하는 것이 바로 이 강의의 핵심이다 라고 보시고요. 제가 모든 지문을 다 꼼꼼히 수업처럼 읽어주면 좋겠지만 여기서는 포인트, 핵심적인 부분을 짚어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단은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했을 것 같은 비문학부터 한번 제가 골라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비문학 지문이 작년 대비 조금은 지문 자체가 쉬웠고요. 문제도 조금 쉬웠지만 어, 그래도 여러분들 읽는 것이 또 만만치 않을 수도 있었으니까 한번 보도록 합니다. 자, 우리 비문학에서 음, 제일 먼저 나오는 비문학 논리 지문입니다. 아, 우리 논리 지문인데 우리가 논리 지문 싫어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죠. 이 논리 지문들 조금만 우리가 신경 써서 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고 글의 구조라는 측면에서 보면 굉장히 쉽거든요. 글의 구조라는 측면에서 간단하게 빠르게 한번 제가 지문을 보고 쉽게 한번 정답을 찾아볼게요. 자, 우리가 어떻게 글을 봤어야 되는 거냐면 논리학 지문이기 이전에 언제나 서론에서 그리고 첫 문장에서 등등 전체 범위를 잡은 다음에 읽어가면 굉장히 쉽거든요. 그럼 여기를 보면 첫 단락을 잘 봤을 때 봤더니 전통적인 인식론자라고 나와요. 그렇다면 우리가 보통 글을 읽을 때 전통 나오면 전통이 아닌 애들이 나올 것이고 그들의 차이점이 초점이라는 거 생각하고 읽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전통론적인 인식론자는 임의의 명제에 대해서 우리가 세 가지 믿음의 태도 중 하나만을 갈 수 있다고 본다. 그러면 세 가지네, 세 가지. 그러면 세 가지가 뭔지 그 차이를 인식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빠르게 읽어가면 됩니다. 세 가지가 바로 이때 봤을 때 가령 하면서 요런 사례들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만약에 최인호 수업을 들었다면 논리학 지문을 읽을 때 이런 사례들에 초점을 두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것들에 대한 부연 설명이라든가 앞에 전제를 본다는 거죠. 그럼 포인트는 사례들은 크게 집중하지 않아도 세 가지 차이가 뭔지를 보면 되거든요. 그의 명제를 참으로 믿거나 거짓으로 믿거나, 그죠? 참이라도, 참이라 믿지도 않고 거짓이라 믿지도 않을 수도 있다. 이게 세, 세 개네요. 그러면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온 거예요. 그럼 반면, 그럼 우리가 예상한 대로 이게 전통이니까 전통이 아닌 베이즈 이론이 나오는 거겠죠. 그럼 얘는 뭐가 다른가? 자, 그러면 파트 나오면서 베이즈 이론은 믿음은 정도의 문제라고 본다 라고 돼 있네요. 그러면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앞에 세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세 가지의 임의의 명제 중에서 이제 명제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다시 굳어졌네요. 범주가, 공통의 범주가 믿음이네요. 그럼 이 명제에 대한 것 중에 앞으로 명제에 대한 믿음인데 얘네들은 믿음의 정도의 차이가 있다라고 이제 얘는 이야기를 하네요. 그럼 얘는 정도 얘기가 아닌 거죠. 믿거나 안 믿거나 이거 얘기겠죠. 가령, 가령 나와도 이제 된 거죠. 가령 나와도 머릿속에는 계속 뭐 생각하면서 읽으면 돼요. 이제 사례 필요 없고 믿음의 정도 요거만 보고 가면 되는 거죠. 그러면 자, 가령 각 인식의 주체는 내일 눈이 온다가 참이라는 것에 대하여 가장 요런 거 강한 믿음의 정도에서 가장 약한 믿음의 정도 이렇게. 음, 자, 논리학 지문이라고 겁먹을 필요가 없이 글로 보면 굉장히 쉬운 글이었다라는 거죠. 여기 보면, 이렇게 보면 그래서 가질 수 있다. 이처럼 언제나 첫 단락에서 접속사가 나온다면 이 역시 매 단락의 결론의 접속사는 정리를 해주는 거거든요. 배주의자들은 믿음의 정도를 믿음의 태도에 포함함으로써 많은 전통론적 인식론자들과는 달리 믿음의 태도를 풍부하게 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앞으로 나올 내용이, 아, 그러면 이거는 베이즈 애들이 나올 것이고 얘의 명제에 대한 믿음의 정도에 관한 얘기를 할 것이다. 이것이 태도 속으로 들어갔다. 그러니까 우리 명제에 대한 태도에 있어서 그 태도가 풍부해진 거는 자, 약한 믿음, 강한 믿음, 중간 믿음 하면서 이거 풍부해졌다는 말은 믿음의 정도가 이제 다양하다는 얘기겠죠. 이렇게. 요 풍부해졌다는 말은. 자, 그럼 이제 그 다음 단락에 앞으로 우리가 본론에, 아, 앞으로 그러면 이 믿음의 정도가 언제 강하게 믿고 또 언제 약한지 뭐 그런 게 나올 거라고 예측할 수 있는데 그게 예측이 안 된다면 매 단락의 첫 문장, 두 번째 단락의 첫 문장을 보면 또 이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거든요. 그럼 우리는 종종 임의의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 새롭게 알게 된다. 어우, 새로운 내용이 나왔네. 우린 내 머릿속에는 계속 뭐 생각해야 되는데, 어, 지금 믿음의 정도를 이해하게 되는데 새로운 얘기가 나와. 그러면 새로운 얘기가 나온다고 할지라도 현혹되지 말고 결국 이 글들은 믿음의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말하려고 하는 걸 거야 라고 생각하고 읽고 가면 됩니다. 자, 그러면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 이번에는 새롭게 알게 된다면 이것을 베이즈자의 표현대로 바꾸면 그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에 대한 강한 믿음의 정도를 새롭게 갖는다는 것이다. 됐네요. 역시 똑같은 말, 새로운 얘기가 아니네. 새로운데 새로움은 새로움인데 뭐야? 믿음의 정도가 새로워졌다라는 거죠. 그러면 가장 강한 믿음의 정도를 새롭게 갖는다는 것은 뭐다? 그전에는 약했나 보죠. 그럼 어쨌든 그런 말이 필요 없고 그냥 정도가 새로워졌다 이거죠. 그럼 우리가 이제 궁금한 거죠. 어느 논리로 하면 어느 정도의 믿음에서 어느 정도의 믿음으로 새로워졌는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그럼 베이즈는 이런 경우에 믿음의 정도가 나오네요. 어떤 방식으로 변해야 하는지 설명한다. 됐어요. 그럼 앞으로 읽을 내용이 이거네요. 어떤 방식으로 변해야 되는 거지? 믿음의 정도가. 그러면 이제 이 글의 핵심은 정해진 거네요. 이제 믿음의 정도가 계속 머릿속에는 끝이에요. 이거 지금 논리학 지문이 아니에요. 어려 보이지만 굉장히 쉽죠. 그리고 정도의 변화가 이 글의 포인트가 된 거예요. 그러면 이 정도가 어디에서 어디로, 어떤 방식으로, 이거예요. 이게 끝이에요, 이 글에. 그러면 자, 이에 따르면 인식 주체가 특정 시점에 특정 시점에 음, 임의의 명제 A가 참이라는 것을 한번 봅시다. 어, 어, 임의의 명제 A가 참이라는 것을, 참이라는 것만을 또는 거짓이라는 것만을 새롭게 알게 되었을 때, 그리고 이런 보조사 잘 봐야 돼요. 아, 명제 A가 참이라는 것 또는 거짓이라는 것만을 새롭게 알게 되었을 때 다른 임의 명제 B에 대한 인식 주체의 기존의 믿음 정도의 변화에 조건화의 원리 적용을 받는다. 아주 쉽네요. 그러면 궁금했더니 이거네요. 뭐냐면 명제 A. 그럼 그냥 적어요. 그냥 명제라면 뭐라도 A라는 애가 있는데 얘를 참 또는 거짓 둘 중에 하나만 알고 있어. 새롭게 알게 됐어. 앞에 핵심이 새롭게 알게 됐단 말이지. 그러면 얘를 참 또는 얘를 새롭게 알게 됐는데 중요한 단어가 아니야. 근데 여기에 B, B라는 애, B라는 애를 내가 기존, 중요한 단어가 이런 거예요. 요거를 새롭게 알게 됐는데, 알게 됐을 때 이거 조건이죠. 그럴 때 내가 기존에 알고 있는 B라는 명제에 대한 믿음은 어떻게 변하니? 요거 아주 단순한 질문이거든요. 그걸 바로 믿음의 정도, B에 대한 인식 주체의 기존의 믿음의 정도의 변화를 조건화 원리란 말이죠. 그러면 요 기존에 요 B를 믿었던 게 정도가 X 오십 퍼센트였는데 이제 얘를 알게 되면서 영향을 줘서 B의 믿음이 Y로 바뀌었어. 이런 얘기네요. 아주 단순해. 다시 아주 단순하죠?
기존의 B라는 명제에 대해서 내가 새롭게 이제 A라는 명제의 참 또는 거짓을 알게 되었을 때, 야, A 명제가 참이니까 기존 명제를 내가 대한 믿음이 약했는데 예를 들은다면, 아, 얘를 새롭게 new 접하고 나서, 이거를 새롭게 접하고 나서 얘가 바뀌었네. 뭘로? 기존의 믿음, 믿음 B 정도 약한 게 믿음이 강한 걸로 바뀌었네. 뭐 이런 거예요. 너무 단순해요. 뭐 강했으면 약한 걸로. 이거죠 뭐. 논리학 지문 아니에요. 글의 구조로. 우리 언제나 글의 구조를 보라는 거죠. 그러면 이는 믿음의 정도의 변화에 관한 원리로서 만약 인식 주체 A가 참이라는 것만을 새롭게 알게 된다면, 뭐 똑같은 얘기 반복이에요. 계속. 이거 참이라는 걸 새롭게, 요거를 A의 명제 참이라는 걸 알게 된다면 같은 얘기 반복. 그 인식 주체의 믿음 정도는 애초의 믿음 정도에서, 자, 애초라는 다른 말, 기존. 계속 그 얘기예요. 기존의 믿음의 정도, 계속 이거야. 믿음 정도. 정도에서 A가 참이라는 조건 하에, 얘가 참이라는 조건 하에 얘가 어떻게 바뀌었냐? B가 참이라는 것에 대한 믿음의 정도가 정도로 되어야 함을 의미한다. 그러면 얘가 조건이 새롭게 발견하게 됐을 때 이 B라는 명제의 참이라고 하는 정도 바뀐다는 뜻이에요. 그냥. 어. 그러면 예를 들어 안 봐도 되는데, 갑이 내일 비가 온다가 참이라는 것을 약하게 믿고 있고, 그러면 그대로 갖다 집어넣어 볼게. 그러면 갑이라는 애가 그냥 이런 거 나오면 그냥 어렵지 않아. 아, 요 문장이 기존 거냐 새로운 조건의 명제냐 요거만 구분하면 돼. 그럼 봤더니 내일 비, 내일 비는 내가 지금 기존에 알고 이거를 믿고 있었단 말이야. 이거에 대한 믿음이 약했는데, 그러면 구조상 어떤 조건 때문에 어떻게 됐다 이걸 거 아니야. 논리로 따라가, 논리로. 그럼 약하게 믿게, 믿고 있고 오늘 비가 온다가 참이라는 조건, 그럼 조건이란 말이 붙은 거는 여기네, 여기. 그대로 A 명제네, A 명제. 그러면 오늘 비가 온다가 참이라는 게 여기에 영향을 주면 내일 비가 온다라는 기존 명제가 어떻게 바뀔까? 믿음이. 이 얘기죠 뭐. 그대로 갖다 논리적으로 집어넣는 겁니다. 그럼 오늘 비가 온다가 참이라는 조건 하에서는 자, 내일 비가 온다가 참이라는 것을 강하게 믿는다고 해보자. 그러면 내일 비가 온다 약했는데 이 오늘 비가 온다는 오늘 비가, 이 내용의 의미를 따라가지 마세요. 제가 하는 방식은 우리가 분명히 논리학 지문 연습 많이 했습니다. 그대로 구조를 집어넣는 거예요. 얘는 A 명제예요. 새롭게 발견된 오늘 비, 기존 명제 내일 비. 그러면 얘가 참 믿음이 약, 그러면 얘는 믿음이, 기존 믿음이 강. 단순하잖아요. 그냥 구조 갖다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 오늘 비, 내일 비라는 거 헷갈리면 안 되거든요. 자, 그래서 해보자. 조건화의 원리에 따르면 갑이 실제로 오늘 비가 온다가 참이라는 것만을 새롭게 알게 됐을 때 그대로 오늘 비가 온다라는 것을 새롭게 알게 되는 거잖아. 유, 새롭게 참이라는 걸 알게 된다면 또 얘기하죠. 뭐 내일 비 얘기하겠죠. 내일 비가 온다가 참이라는 것을 그 이전보다 더 강하게 믿는 것이 합리적이다. 됐네. 예상한 그대로 믿음이 더 강하게 하는 것이 합리적이다. 딱 그 논리죠. 뭐. 굉장히 단순한 글이죠. 구조로 보면 논리라는 건 문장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고 명제라는 것이 아닌 게 아니라 아, 그래 구조가 기존과 새로움에 관한 비교네. 얘가 어디에서 어디로 바뀌었지? 이런 얘기잖아요. 계속 끊임없이 글로 보면 되거든요. 굉장히 단순하죠. 자, 조건화의 원리는 새롭게 알게 된 명제가 동시에 둘 이상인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뭐냐면 새롭게 알게 된 명제가 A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 오늘 비, 모레 비, 어, 아, 모레, 뭐 어제 비, 내일 비니까 내일 비, 오늘 비니까 어제 비. 또 요것도 알았다면 이것도 똑같이 얘가 바뀌는데 변화를 준다 이런 얘기예요. 됐죠? 둘 이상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적용된다. 다만 이 원리는 믿음의 정도에 관한 것이지 행위에 관한 것은 아니다. 그럼 여기 사례가 없잖아요. 둘일 경우는. 둘 경우와 사례가 없으니까 이런 거 문제 내려고 남겨둔 거거든요. 이런 것들. 그리고 명제들 중에는 위의 예에서처럼 참인 거, 참인지 거짓인지 새롭게 알게 된 명제와 관련된 것도 있지만 이제 빠트가 나왔어. 그렇지 않은 것도 있다. 그러니까 새롭게 알게 된 명제와 관련이 있는 것 있지만 그럼 빠트니까 뭐야 이제는 새롭게 알게 된 것과 관련 없는 것도 있다. 그렇지 않은 것이라는 건 새로 관련된 것과 새로 발견된 것과 알게 된 것과 관련이 없는 거다 이런 얘기죠. 그럼 굉장히 쉽죠 뭐. 그럼 B에 따르면, 이에 따르면 맞나요? 어, 어, 이 조건화 원리에 따르면 어떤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 새롭게 알게 되더라도 새로운 거잖아요. 새로운 명제 A, B 얘를 알더라도 그 명제와 관련이 없는 명제에 대한 믿음의 정도는 변하지 않아야 된다. 됐네요. 자, 그럼 이제 뭐가 나오냐면 똑같은 구조로 나오고 똑같은 구조인데 똑같은 구조인데 A 새롭게 알게 된 명제, 자 B라고 합시다. B 기존 명제.
이렇게 믿음이 약했는데 이 믿음이 약으로 그냥 변하지 않는 경우는 얘네들이 인과 서로 관련성이 없을 때는 요 약, 약 그대로 여기에 영향, 변화를 주지 못한다 이런 얘기죠. 어, 단순한 논리죠. 뭐. 그냥 왔는데 얘 관련 없으면 영향 없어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요번 수능 논리학 지문은 굉장히 쉬운 지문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문장 따라 읽은 친구들은 어렵게 느낄 것이고요. 그게 아니면 너무 쉽죠. 예를 들어 그대로입니다. 위에서처럼 갑이 오늘 비가 온다가 참이라는 것만을 새롭게 알게 되더라도 그것과 관련이 엄, 계속 같은 말. 없는 명제. 다른, 너는 몰라도 돼. 이 문장 이해하려고 하지 말라는 거지. 이건 무조건 관련이 없는 명제는 그 믿음의 정도는 변하지 안, 뭐 그 얘기지 뭐. 이처럼 베이즈자는 특별한 이유가 없는 한 우리의 믿음의 정도는 유지되어야 한다. 연관성이 있을 때만 변하라. 그렇지 않으면 변하지 말라. 베이즈는 이렇게 상식적으로 당연하게 여겨지는 생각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기존의 믿음, 기존의 믿음의 정도를 유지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실용적 효율성, 어, 유지하면 좋은 건 실용적 효율성 때문에 유지를 하는 거야. 특별한 이유 없이 학교로 옮기는 행위는 어떠한 방식으로든 우리 에너지를 불필요하게 소모한다. 베이즈자는 특별한 이유 없이 기존의 믿음 정도, 기존의 믿음의 정도를 특별한 이유가 없으면 유지하라. 바꾸는 것도 이와 유사하게 에너지를 소모하는 거다. 이 관점에서는 실용적 효율성을 추구한다면 특별한 이유가 없는 이상 바꾸지 마라. 그러면 아주 단순해요. 글이. 바꿀 경우는 새로운 사실이 주어졌을 때 연관성이 있으면 바뀌는 게 효율적이라는 거고, 자, 새로운 사실을 발견했을 때, 참것이 발견했을 때 연관성이 없으면 바꾸지 않는 게 효율적이다. 아주 단순한 글이죠. 그러면 문제 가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자, 답 바로 가볼게요. 이 번 특별한 이유 없이, 적절하지 않은 거잖아. 특별한 이유 없이 믿음의 정도, 믿음의 정도를 바꿔야 하는 것은 이유는 무엇일까? 아니죠. 특별한 이유가 없을 때는 믿음의 정도를 바꾸지 않죠. 그럼 바꾸지 않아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효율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럼 답은 이 번이 되는 거죠. 굉장히 단순하죠. 자, 십칠 번 기역과 니은. 기역은 거기 본 것처럼 전통주의자다. 아무로 볼 수가 없는 거죠. 두 개 사람들 하면 꼭 비교해서 묻잖아요. 니은은 베이즈를 묻겠죠.
적절하지 않은 것은 바로 볼게요. 기역은 을이 내일 눈이 온다가 거짓이라고 믿는 것은 그 명제가 거짓임을 강한 강한 정도로 믿는다는 의미라고 주장한다. 말이 안 되죠. 요 <clears throat> 정도라는 말이 나오려면 얘가 니은 거잖아요. 너무 쉬운 거죠. 얘는 그냥 참, 거짓 이런 것만 따지는 거고, 이거는 그 참, 거짓의 정도니까 그냥 기역이 아니라 바로 니은을 말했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굉장히 쉬운 문제가 되는 거죠. 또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해결했을 거라고 보고요. 어, 나머지 문제도 빠르게 보겠습니다. 조건화 원리, 조건화 원리 적절한 거잖아요. 어떤 명제가 그대로죠. 어떤 명제가 참인 것을 새롭게 알게 되고, 그럼 새로운 아까 말한 A, 자 내일 비가 온다, 뭐 U 알게 되고, 동시에 그와 다른 명제 또 다른 B라는 U가 왔을 때 뭐라고 했냐면 새로 알게 되는 U가 두 개 이상일 때도 동시에 올 때도 적용된다. 뭐 보편화 어, 조건화의 원리가 B라 뭐지? C 기존에 알고 있던 어, 믿음이 변화되는 거. 요거는 하나가 아닌 두 개도 된다. 이 말하는 거잖아요. 그럼 사 번이죠. 단순하죠? 지문에 있는 그대로. 자, 십구 번 봅니다. 어, 병과 정. 우리 보기 문제 나오면 A에 들어갈 내용인데요. 여기 조건들입니다. 이 조건들을 보시고 중요한 건 윗 글에서 초점을 찾아보도록 합니다. 어쨌든 조건을 봐야 되겠죠. 이 조건들은 병과 정은 공동의 발표 내용을 기록한 흰색 수첩 하나를 잃어버렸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 그 수첩에는 병의 이름이 적혀 있고 병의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병과 정은 다음 명제 가가 참이라고 믿지만 믿음의 정도, 역시 믿음의 정도를 물어보는 거죠. 정도가 아주 강하지는 않았다. 그럼 일단은 논리를 그대로 갖다 집어넣으세요. 어, 가라는 게 기존 그대로, 아까 말하는 기존 B였네. 지문에 있는 걸 그대로 갖다 놓는 거죠. 여기에 대한 믿음이 뭐였는데 어, 믿음이 강하지는 않았는데 이거잖아요. 그럼 이제 안 봐도 조건이 뭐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게 기존 믿음이 있는데 이게 가네요. 그럼 이제 뭐에 때문에 우리가 이제 했던 A, 새로운 요 사실 때문에 요 기존 B가 어떻게 믿음이 변화할 것인가, 이 얘기, 이 문제겠네요. 핵심이죠, 뭐. 이제 U, 요거에 따라서 요 믿음이 어떻게 해지는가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면서 우리 뭐가 나올지도 다 알아야 되는 거야. 핵심 물으니까.
자, 병 혹은 정이 참이라고 새롭게 알게 되고 이런 단어가 눈에 들어와야 되는 거죠. 그러면 new, 기존, 새롭게 이렇게 되는 거죠. 새롭게. 이건 기존이 돼야 되는 거고 이제 새롭게 되는 게 바로 나하고 다네요. 그럼 여긴 두 개. 그러면 시험 문제 중에 아까 내려고 일부러 두 개, 두 개인 경우도 된다, 나와다라는 새로운 조건을 알게 됐네. 자, 체육관에는 누군가의 이름이 적힌 흰색 수첩이 있다. 이렇게 됐어요. 병의 이름이 적혀 있지만 어떤 색인지는 확인 안 된 수첩이 병의 집에 있다. 이름이 적혀 있는. 그러면 여기 나에서는 어쨌든 뭡니까? 흰색 수첩이 있어요. 그게 체육관에 있어. 자, 우리 기존 믿음에 여기서 강하진 않지만 바로 가 부분이 체육관에 흰색 수첩이 있다예요. 그러면 강하지 않은데 새로운 유를 발견했어. 근데 정말 체육관에 흰색 수첩이 있단 말이죠. 그러면 체육관에 흰색 수첩이 가, 병의 수첩은 체육관에 있다. 흰색이 아니고 병의, 어, 병의 수첩은 체육관에 있다. 그러면 일단은 자, 얘네들의 원래 수첩은 흰색이었고, 어, 근데 흰색은 모르지만 걔네들은 뭐야? 체육관에. 그럼 나도 체육관에 흰색 수첩이 있다? 오, 그러면 얘는 병의 이름은 적혀 있진 않, 병의 이름이, 어, 병의 수첩은 체육관에 있다라는 기존, 기존 믿음에 있어서, 어, 겹치는 부분이 뭐야? 어, 흰색, 체육관, 흰색이 체육관에 있대. 수첩이 아직 병이라는 이름은 적혀 있지는 않지만, 그러면 이제 믿음이 강해지는 거겠죠. 그러면 요거 했을 때는, 어, 요 믿음이 약했지만 이것 때문에 믿음이 강해지겠죠. 안 봐도. 변화해야 되잖아요, 이제. 요 어떻게 바뀌었을까? 믿음 강해짐. 이거죠. 근데 다를 봤더니 다는 병의 이름은 있지만 이게 체육관에는 아니고 집에 있는 거네. 아, 그러면 여기는 자, 가, 이 가의 내용이 어, 그 병의 수첩이 여기 봅니다. 어, 병의 수첩은 체육관에 있다였다 그랬단 말이야. 근데 갑자기 봤더니 병이라는 이름이 적혀 있는 게 체육관이 아닌 집에 있다야 적혀 있단 말이야. 근데 여기는 흰색이 빠져 있는 것 뿐이지만 어쨌든 집에 있다라고 한다면 체육관에 있다와 반대이기 때문에 그럼 내가 믿었던 요 믿음이 이 약했던 것이 더 약해지겠지. 야, 그러면 체육관 없는 거고 집에 있겠네 라고 얘는 믿음이 이제 약해지겠죠. 더 약해지겠죠. 이렇게. 지금 결국은 어떻게 바뀌었는지 요거 묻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는 뭐 문제는 안 봤어도 다 끝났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답을 봤을 때 오 번 병과 정이 나를 알게 되기 전, 병과 정이 나, 나를 알게 되기 전에 가가 참이라고, 가가 참이라고 믿는 믿음의 정도가 서로 달라. 약하긴 약한데 얜 삼십, 병은 뭐 정은 뭐 이십 정도였단 말이야. 다르다면 나만을 알게 된 후에는, 나만 알게 된 후에는 뭐야? 믿음이 강해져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흰색 체육관, 어 그럼 얘는 믿음이 강해지겠네, 이 부분이란 말이야. 그럼 믿음이 강해진다면 얘가 삼십에서 믿음이 뭐 칠십이 될 수도 있고 얘도 이십에서 믿음이 칠십이 될 수, 일단 강해지는데 강해지다가 강해지는 정도가 같아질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나만을 알게 된 후에는 가가 참이라는 것에 대해서 병과 정의 믿음의 정도가 같을 수 없겠군 것이 아니라 같을 수도 있게끔, 뭐로서 같아질 수 있는 거예요? 강해지는 걸로 같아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요거에 대한 또 근거가 뭘까요? 다른 선택지를 봐도 되거든요. 자, 이 번 선택지 보면 병, 병이 나만을 알게 된다면 그 후에 가가 참이라는 것에 대한 병의 믿음의 정도는 그 전보다 더 강해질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뭐도 똑같이 정으로 바꿔도 정 역시도 나만을 알게 된다면 그 후에 가가 참이라는 것에 대한 병의 믿음의 정도도 얘도 강해지는데 둘 다 강해지기 때문에 강해지는 정도는 같아질 수 있고 가장 강한 믿음으로 가는 게 합리적이라고 지문에서 말했거든요. 그럼 얘네들이 합리적인 선택을 한다면 가장 강한 믿음으로 같게 갈 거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힌트를 얻은 것처럼 됐고요. 이거는 선택지를 보면 다 나오거든요. 알려주고 있어. 병이 가와 관련이 없는, 관련이 없는 다른 명제라면 당연히 믿음은 변하지 않는 게 합리적이라고 말했고요. 병이 나를 알게 된 후에 다를 추가적으로 알게 되면 가가 참이라는 것에 대한 병의 믿음의 정도는 다를 추가로 알기 전보다 더 약해질 것이다. 왜냐하면 일단은 선택지 이 번을 봤더니 뭐 된 거야? 아, 나를 접했을 때는 믿음이 강해졌는데 그래서 여기가 예를 들어서 삼십에서 믿음이 오십으로 올라갔는데 오, 봤더니 아, 집에 있대. 이걸 접하는 순간 그럼 이게 아니겠네 라고 내려온다는 거지. 그러니까 오히려 두 번째 조건은 믿음을 더 내려오게 만드는 조건이고 이거는 믿음을 강하게 만드는 조건인 거지. 서로 다른 조건들이 함께 와 있는 경우라는 거지. 그것을 우리는 이 선택지를 보고 충분히 추론이 가능해진다라는 거지. 봐. 사 번. 병이 나와 다를 동시에 알게 된다면 동시 가가 참이라는 것에 대한 병의 믿음의 정도는 나와 다가 참이라는 조건 하에 가가 참이라는 것에 대한 믿음의 정도로 바뀌는 건 이건 문장 있는 그대로고 그럼 틀린 건 오 번. 됐죠? 어, 그래서 요거는 뭐 법에 따라 요거는 그걸 그대로 보면 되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논리학 지문 굉장히 쉽게 한번 읽어봤습니다. 자, 잠깐 일, 이 분 쉬었다가 그 다음 지문학 지문으로 가볼게요.